안녕하세요. 저는 일산 사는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이번에 정말 어이없고 기가 막힌 일을 겪다 보니 사람이라는 존재가 너무 무서워졌어요. 어디에다 하소연할 곳이 없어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서라도 사연을 보내려고 합니다. 가족을 이룬다는 게, 그리고 이혼을 한다는 게 저만 어려운 것이고 남들은 쉬운 것인가 봐요. 남편은 제게 너무나도 쉽게 이혼을 요구하더라고요. 저는 지극히 평범한 집안에 태어나고 자랐어요. 그렇게 부유한 편은 아니지만 부족함 없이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았죠. 아버지와 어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대기업에 다니시면서 돈을 열심히 모아놓으셨어요. 모아둔 돈이 좀 있어서 그런지 두 분 다 노후 걱정은 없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머니께서 일을 그만두시고 집에서 살림을 하고 계시고요. 저는 같은 회사에 다니던 저희 집안과 비슷한 집안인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가 결혼한 지는 오래되었는데 현재 아이는 없는 상태예요. 노력은 많이 했었지만 애가 생각보다 쉽게 들어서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애 못 가진다고 시어머니께서 구박하진 않으셨어요. 시어머니께서도 저처럼 임신이 잘 안 돼서 힘들게 저희 남편을 낳으셨었거든요. 그 마음 누구보다 이해한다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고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남편도 제게 조급해할수록 마음만 급해져서 애가 더 안 생길 수도 있다면서 아무 생각 없이 언젠가 오겠지 하는 심정으로 기다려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이런 시댁 찾기 힘들다며 결혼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시작하시면서 이런 행복도 길게 가진 못했어요. 아버지께서는 다니던 회사에서 계속 근무하시다가 최근에 그만두고 모아둔 돈 일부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셨어요. 아버지는 손수 직접 팔찌를 디자인하고 만들어서 파셨어요. 처음엔 누구나 그렇듯 매출이 저조했는데 유명 인플루언서가 아버지께서 만든 제품을 착용하고 후기글을 올린 이후에 그의 팬들에 의해서 입소문이 타서 대박이 난 거예요. 갑자기 늘어나는 주문량에 꿈인지 생시인지 도저히 정신을 못 차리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도 이것도 한철이라면서 지금 이렇게 입소문이 타다가도 금방 수그러들 수도 있다면서 괜한 기대를 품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아버지의 제품들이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더라고요. 나이가 좀 있으신 아버지가 디자인해서 그런지 아무래도 유행에는 뒤처지지만 나름의 유니크한 매력이 있다면서 그게 이 팔찌의 큰 포인트라며 다들 좋아해 주셨어요. 아버지께서는 팔찌를 팔아버신 돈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부도 많이 하셨어요. 미혼모를 위해 분유와 기저귀, 그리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보청기 등등 여러 방면으로 기부를 하셨어요. 매출이 더 안 올라도 괜찮으니 떨어지지만 말자는 아버지의 바람과는 달리 아버지의 팔찌를 착용했던 유명 인플루언서가 뒷광고 논란이 터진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의 회사도 함께 논란에 휩싸이게 되었죠.
사실이 아닌데 마치 사실인 것 마냥 사람들이 글을 썼고 그 글이 빠르게 퍼지면서 기사까지 포털 사이트에 크게 걸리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아버지의 회사는 그 인플루언서의 가족이 운영하는 건데 홍보해주려고 뒷광고를 했다는 둥, 인플루언서의 유명세만 믿고 그거 이용해서 노력 없이 사업에 성공하려고 했다는 둥, 애초에 별 볼 일 없는 팔찌 착용한 게 이상했다면서 역시 가족이었다며 증거 사진이랍시고 짜맞추기 한 사진들을 같이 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사진과 함께 글을 적으니 내용이 부풀려질 대로 부풀려져서는 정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사실이라고 믿을 정도더라고요. 아버지께서는 사실이 아니며 그 인플루언서랑은 아무 관계 아니라고 입장 표명했지만 이미 사람들은 처음 나갔던 기사만 보고 계속 아버지 회사를 불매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아버지 회사는 위태위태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죠. 저는 누명을 벗기 위해서 SNS를 활용해서 해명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가 해명을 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안 좋은 댓글만 쌓이더라고요. 지금 이게 어디서부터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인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해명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 사이에서는 저도 그 인플루언서의 친척이 되어 있었어요. 오히려 말하면 더 손해인 것 같아서 저도 손을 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버지 일 때문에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데 거기다 남편까지 더하더라고요. 결혼 후에 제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해서 남편과 퇴근 시간이 달랐어요. 제가 조금 더 늦게 퇴근하는데 집에 들어가자마자 제 얼굴 앞에 종이 한 장을 들이밀더라고요. 다녀왔냐는 인사도 안 해? 이건 뭐야? 이게 무슨 종이인데? 이혼 합의서? 당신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거야? 갑자기 무슨 이혼? 거기에 당신 인적사항 작성하고 도장 찍어. 우리 이혼하자. 지금 장인어른 회사 위태위태하다며 더 늦기 전에 갈라서자. 그게 우리 이혼이랑 무슨 상관인데? 나 아무 잘못한 거 없는데 왜 이혼을 해야 하는데? 다짜고짜 도장 찍으라고 하지 말고 내가 납득할 수 있게 설명을 좀 해봐. 장인어른 회사 조만간 망할 것 같은데 망하면 우리한테도 피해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늦기 전에 이혼하자고. 뭐? 우리 아빠 사업이 위태위태하니까 이혼하자고? 그동안 아빠가 당신 부모한테 바친 돈이 얼만데 시아버님 사업 위태할 때마다 우리 아빠가 모아둔 돈으로 도와줬었어. 그런데 지금 당신이 나한테 뭐라고? 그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우린 당신 가족이 빚더미에 쌓이게 되면 도와줄 돈이 없어. 그리고 잘못하면 우리한테까지 피해올 수도 있고. 난 피해 입기 싫어. 그러니까 도장 찍어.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하나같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이때까지 저희 아버지께서 시아버님 회사가 위태로워질 때마다 가족 좋은 게 뭐냐면서 좋은 마음으로 그동안 모아두셨던 돈을 선뜻 보태주시곤 하셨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도와준 은혜도 모르고 막상 저희 아버지 회사가 위태로워지니 자기는 돈 없어서 못 도와준다고 자기 집안까지 피해받기 전에 이혼을 하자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이제껏 이런 사람과 살았었나 싶고 처음으로 결혼한 게 후회가 되더라고요. 힘든 시기에 돌아서는 사람들과는 인연을 이어가지 말라더니 그게 저희 남편이었어요. 아버지 회사 때문에 제가 이혼당한 걸 알면 아버지께서 속상해하실 것 같은 생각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 회사 곧 다시 일어설 거라고 남편을 설득해서 이혼만은 막아보려고 했는데 남편은 들은 척도 안 하고 날마다 이혼 합의서를 제 얼굴 앞에 들이밀었어요. 계속해서 이혼을 강요했지만 제가 이혼을 해주지 않자 점점 폭력적으로 변해가면서 이혼을 서두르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저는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꼭 저와 이혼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이혼을 서두르려고 하니까 정말 뒷구린내가 심하게 나는 거예요. 저는 제 촉을 믿는 편이라 남편 뒤를 몰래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웬 모르는 여자랑 같이 있는 거예요. 팔짱까지 끼고 서로를 보며 웃고 있는데 누가 봐도 정말 다정해 보이는 커플 같았어요. 역시 이혼을 서두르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을 것 같더라니 저희 아버지 사업이 위태로워 보이니까 저랑 얼른 이혼하고 돈 많은 집안의 상간녀랑 결혼하려고 준비 중이었더라고요. 남편이 저를 버리고 혼자만 행복하려는 꼴이 정말 보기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상간녀와 같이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몰래 찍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날 남편이 잘 때 휴대폰을 확인했고 카톡을 보니 둘이서 아주 깨가 쏟아지더라고요. 상간녀와 남편이 주고받았던 사랑 가득한 카톡을 찍어서 몰래 저한테 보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상간녀의 전화번호도 제 폰에 저장시켜놨어요. 저는 상간녀에게 남편에 대해 할 말이 있으니 카페에서 잠깐 보자고 했어요. 저한테 희창 오빠에 대해 할 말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저희 오빠와는 어떤 관계신가요? 아, 혹시 오빠 친척분이신가요? 저 김창희 씨 아내 되는 사람인데요. 그쪽이 지금 저희 남편이랑 만나고 계신 것 같던데 그 사람이 유부남인 건 알고 있었나요? 아니면 유부남인 줄 모르고 만나신 건가요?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오빠가 유부남이라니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오빠가 저한테 그동안 연애에 관심이 없어서 아직 결혼 못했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쪽은 김창희 씨가 유부남이었다는 사실을 정말 모르셨어요?
저 오늘 변호사 만나서 이혼 소송하고 당신은 상간녀 소송하려고 미리 알고 있으라고 말하러 온 거예요. 지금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저 정말 몰랐어요. 믿어주세요. 저도 피해자예요. 어쩐지 결혼하자고 말만 하고 날짜 잡으려고 하면 계속 미루더라고요. 상간녀는 남편이 유부남이었던 걸 전혀 몰랐던 눈치더라고요. 제게 재차 사실이냐고 확인을 하길래 제가 미리 발급받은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여주면서 남편과 혼인관계임을 증명하니 그제서야 믿기 시작하더라고요. 상간녀는 정말 몰랐다고 당장 헤어지겠다면서 자신도 피해자니 고소는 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자에게 상간녀 소송은 걸지 않았고 남편한테 이혼 소송만 걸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상간녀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는지 집에 오자마자 저를 쥐잡듯 잡기 시작하더라고요. 당신이 한 짓이야? 당신 도대체 그 사람한테 뭐라고 짓거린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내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 처 놔두고 바람핀 사람이 어디서 큰 소리야? 그래, 내가 했다. 왜? 나는 뭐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줄 알았니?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였어? 당신이 다시 그 사람한테 가서 말해. 낮에 한 말 다 거짓말이었다고 당장 말하라고! 끝까지 뻔뻔한 거 봐. 내가 누구 좋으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나 당신 잘 사는 꼴 절대 못 봐. 오늘 당신한테 이혼 소송 걸었으니까 나한테 줄 위자료나 챙겨놔. 남편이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제가 눈 하나 깜짝 안 하자 말로는 안 될 것 같았는지 결국 손을 올려서 그대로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제가 헤어지게 만들었으니 분명 싸움이 격해질 거라는 걸 저는 미리 예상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안방 행거에 걸린 옷 사이에 카메라를 넣어놓고 있었어요. 저는 이걸로 폭력죄까지 추가시킬 거라고 남편한테 소리 질렀어요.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으로 위자료를 받아냈지만 폭행죄는 뺨 때린 게 다고 초범이기도 해서 징역까지 안 가고 벌금형으로 끝났더라고요. 그 뒤로도 남편은 정신을 못 차리고 돈 많은 여자 한번 물어보겠다고 여러 여자들을 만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저희 아버지는 뒷광고 논란으로 잠적했던 유명 인플루언서가 아버지와 친척도 아니고 일면식도 없다고 해명을 해주면서 어느 정도 논란이 잠재워졌어요. 그리고 이러려고 아버지께서 이제껏 선행을 해왔던 것은 아니었지만 이때까지 아버지의 도움을 받으셨던 분들이 글을 써주셨더라고요. 아버지께서 그동안 남모르게 선행을 해왔다는 여러 증인들과 증거 사진으로 인해 오히려 전보다 더 좋은 이미지로 거듭날 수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위태로운 회사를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텨주셔서 다시 일어날 수 있었어요. 저였다면 더 많은 빚을 지기 전에 진작에 포기했을 텐데 저는 아버지가 정말 대단해 보였어요.
기부를 많이 했던 덕분에 회사 이미지가 좋아져서 그런지 유명해지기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높은 매출률을 보였어요. 아버지는 지금도 여전히 어려운 분들이 계신 곳에 기부를 열심히 하고 계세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것이 아버지의 오랜 꿈이셨다고, 이제라도 이룰 수 있게 돼서 뿌듯하다고 하셨어요. 아버지가 다시 일어났다는 소식이 남편 귀에도 들어갔는지 정말 속보이게 제 주변을 계속 기웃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사업 다시 잘 되신다며 소식 들었어. 정말 다행이다. 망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예전보다 훨씬 유명해지셨더라. 당신이 걱정을 했다고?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을 해. 이제라도 나 찾아오면 당신한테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에이, 그런 거 아니야. 난 그냥 여러 여자 만나봤는데 당신만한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당신이랑 다시 잘해보려고 그러지. 누가 당신 받아준다고 했어? 진짜 웃긴다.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이야? 당신만 잘해볼 마음 있으면 뭐해. 내가 당신 받아줄 마음이 없는데. 그래도 우리 한때 사랑했잖아. 같이 살 맞대며 살아온 정이 있는데 너무 차갑게 그러지 마. 당신 원래 따뜻한 사람이었잖아. 어, 나 따뜻한 사람이야. 당신만 빼고. 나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누군데 그래? 집 가야 되니까 방해하지 말고 저리 꺼져. 다신 내 회사 앞에 기웃거리지 마. 신고할 거니까. 제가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하니 무서웠는지 그 뒤로는 안 나타나더라고요. 도대체 누구 좋으려고 제가 재결합을 하나요? 저는 또다시 지옥 소굴에 들어가기 싫었어요. 얼마 뒤 남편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는 개업 축하한다는 문구를 새긴 근조 화환을 남편 회사로 보내줬어요. 그리고 화환과 함께 홍보 열심히 해주겠다고 포털 사이트 확인해보라는 편지도 하나 남겼죠. 저는 포털 사이트에 남편이 제게 했던 짓들을 영상과 함께 글을 써서 올렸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배너 광고도 해줬답니다. 제가 열렬히 홍보해준 덕분에 남편 회사는 아주 유명해졌더라고요. 비록 불륜남, 폭행남, 갖가지 안 좋은 수식어의 별명들이 함께 붙게 되었지만요. 결국 남편은 사업을 제대로 시작해보지도 못하고 망하게 되었어요. 저한테 돈이라도 뜯어야겠는지 사실 적시 명예훼손을 걸었더라고요. 저럴 거라는 걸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진짜 끝까지 구질구질해 보였어요. 남편은 제게 합의금만 준다면 고소 취할 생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당신 미쳤어? 사람을 이렇게 전 국민한테 망신 주니까 이제 속이 후련해? 이미 지난 일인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 했어?
응, 그렇게까지 해야겠더라고. 사실 아직 속이 완전히 후련하진 못해. 난 앞으로도 당신이 행복해지려고 하면 다 망쳐놓을 예정이야. 뭐? 앞으로도 계속 이러겠다고? 도대체 이렇게 해서 네가 얻는 건 뭔데? 너 그거 돈 낭비, 시간 낭비야. 알아? 내가 얻는 거? 통쾌함? 짜릿함? 그냥 내 기분이 좋아. 그리고 내 돈, 내 시간, 내가 낭비하겠다는데 당신이 그걸 왜 신경 써? 너 이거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감인 거 몰라? 나 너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 이 정도 각오는 하고 그런지 벌인 거겠지? 당연히 예상은 했어. 쪽팔린 줄도 모르고 진짜 고소할 줄은 몰랐네. 허위 사실도 아니고 사실 적시라니. 진짜 너무 모양 빠지지 않아? 이미 망한 거 내가 지금 자존심 지킬 입장이 아니라서 말이야. 당신이 나한테 합의금만 준다면 고소 취하할 생각 있어. 그래, 당신이 지금 자존심 세울 때가 아니지. 한 푼이라도 더 필요한 상황인데 말이야. 안 그래? 합의금 줄게. 얼마 주면 되는데. 원하는 액수 한번 불러봐. 4천. 4천만 주면 내가 뒤끝 없이 깔끔하게 당신 고소했던 거 취하해줄게. 어때? 4천 괜찮겠어? 남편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액수를 적게 부르더라고요. 바로 입금해주겠다고 했고 저는 그 자리에서 합의금을 주고 남편은 고소를 취하했어요. 저는 제발 다시는 내 눈앞에 보이지 말라고 하고 먼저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남편 회사가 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아버님 회사도 망했더라고요. 남편이 회장의 아들이라는 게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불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 내가 점점 망해가는 걸 보는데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몰라요. 이렇게 못된 마음 먹으면 다 저한테 돌아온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남편 내가 망한 건 저 때문이 아니라 다 남편의 업보라고 생각해요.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이지만 저와 남편 사이에 애가 안 생겼던 건 이런 일이 생길 줄 알고 미리 조상님께서 막아주신 것만 같았어요. 저희한테 아이라도 있었으면 아이 핑계를 얼마나 댔을까요? 상상만 해도 치가 떨리고 온몸에 소름이 끼쳐요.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누군가에게 혹시나 힘든 일이 생긴다면 못 본 척 외면하려고 하지 마시고 도움의 손을 한번 뻗어보세요. 그게 다 여러분들의 업으로 돌아갈 거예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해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이 시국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힘든 시기인 만큼 저희 다 같이 이겨내 보도록 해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